아, 빨리, A, S, S! S 눌리라고 눌렸어? 아, 나 죽었나봐. 어떡하지? 이 봐봐, 이 봐봐! 빨리 도망가! 죽었어? 마차 탔어? 어, 탔어. 나 진짜 마차도 타고 이제 여행 가는 기분 나네. 야, 이 봐봐. 와, 배경 장난 아니야. 헉, 나쁜 놈 나올 건갑다, 야. 가만있어 봐봐. 내가 공격해야지.
뛰어, 뛰어,
어떻게 해야 돼, 잠깐!
저 정도면 말이 아니라 유니콘 아니야?
떨어진다, 떨어진다! 떨어졌어? 헉, 그 사람 같이 떨어졌어? 아, 여기 붙어있다, 여기 붙어있다. 여기 빨리 구해야지. 제발 구해. 자.
<laughs> 엄마, 왜?
어? 어? 구했다, 지금. 엄마 구하고 있잖아, 지금. 아, 도대체 지금 몇 명을 구하고 있는 거야? 어? 가만있어 봐! 아, 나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지 않나? 나 지금 스킬을 너무 잘 쓰네, 지금. 온다. 얘네들은 왜 안 죽어? 한 번 쓰러졌는데 또 일어나냐고. 니 성당에 가려고? 니 혼자? 나는. 이 봐봐, 엄청 예쁘다. 나 이런 데 살고 싶지. 나 여기 제일 큰데, 여기. 야, 얘 봐봐. 나 뭐 한 개를 획득했습니다. 시작 때 520 획득하였습니다. 나 획득 엄청 많이 했어, 지금. 오, 대박. 나 이제 싸움 엄청 잘할 건가 봐. 야, 엄마 잘하지? 너 엄마가 하는 거 보니까 막 열정이 샘솟지 않나, 갑자기. 엄마처럼 잘해야 되겠다, 뭐 이런 거. 말을 골라래. 나 골라?
음,
탔어. 됐어?
Viewpoint,
엄마다.
구뚜야!
그, 어, 어,
<laughs> 이거 하얀 색깔 말, 나 이런 거 좋은 거 하고 싶지? 아, 나 이거 하얀 거 이거 더 예쁜데, 이거 하고 싶은데. 오, 대박. 이 말 엄청 예쁘다.
아, 우리 셋 다 만났어.
아,
아, 진짜? 어디, 베리 어딨노? 법사 베리. <laughs> 아, 베리 하얀 말 했네. 똥이 니는 갈색 말 했나?
검은색.
구뚜 까만색이야. 그래, 꺼무틱틱한 거 잘했네, 그래. 우와, 이 아이 뭐야. 이 아이 괴물같이 생겼다. 아니, 피디님은 지금 말이 몇 갠데?
음.
아, 나.
그래요.
오, 호랑이 봐봐. 대박.
오, 나 이건 좀 부럽다.
오, 이 봐봐. 오! 그래, 이거 구뚜 스타일이다, 그래.
나 이건 좀 부럽네.
어머, 이 글래머 언니는 어디서 나타났지? 왜, 나는 왜 이렇게 작아? 얘는 왜 이렇게 커?
종족이 달라서 그래.
아, 그래? 엄청 크네, 얘는.
음.
꼭 얘는 어른이고 얘는 그건 애인 것 같이 그렇게 보인다. 엄청 크다. 얘는 뭔데? 얘 왜 내를 공격하는데?
그냥 관종이야.
관종이야?
아니, 피디님이잖아.
아, 진짜. <laughs> 아, 관종이야. 아, 대박.
아, 엄마 얘 죽여.
아, 그냥 관종이야. <laughs> 나 진짜. 아, 빵 터졌네, 진짜. 아,
엄마 죽이라니까? 그치? 아니, 스킬을 써, 스킬.
아, 진짜 웃겨.
스킬.
아.
아, 미쳤냐고! 왜 자꾸 내 공격하냐고! 아, 미쳤냐고! <laughs> 아, 진짜. 아, 정신 상그러워, 저리 가.
타고 내려오면 돼.
이.
대박, 왜 이렇게 빨리 가? 너 진짜. 나 깜짝 놀랐네, 진짜.